금전이 그대로 곳간에 채워지는 시기이다. 전반적으로 말띠가 나쁘진 않습니다. 정말 괜찮기는 해요. 이제 이동을 하시거나 할 일이 있다면 올 하반기에는 동쪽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혜신당 김아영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이제 날씨가 조금씩 뜨거워지고 있어요.
순간 노래 부를 뻔했어요.
<laughs> 네, 압니다.
핫서머 이 노래 알아요? 아, 역시 나랑 같은 세대. <laughs> 맞아요.
날씨가 좀 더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반기 운세로 들어가 볼 거예요. 이번엔 첫 번째로 말띠 하반기 운세로 들어갈 건데요.
네.
들어가기 전에 2025년 전반기랑 후반기 이렇게 나눠져 이 말띠 분들한테 어떤 일들이 좀 일어났는지 선생님이 느끼시기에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유, 말띠가 아마 좀 어떤 분들은 이제 본인만의 안정권 시기에 들어가기도 하고, 뭐 딱히 무탈해요.
네네.
뭐 나쁜 것도 크게 없고 뭐 죽을 것 같은 상황도 아니고 좀 뭐 그래도 뭐 잘 지내요.
네네.
약간 이렇게 되는 말띠가 있었고, 그렇지 않으면 아, 내가 뭐 어떻게 궁뎅이를 한번 들썩여야 되나?
음.
아, 뭘 해도 시원치가 않네. 아, 약간 짜증난다, 예민해진다, 이런 말띠분들도 꽤 있었어요.
네네. 네네.
욕심은 내고 싶으나 모래알 마냥 흩어서 내 손에 결국은 잡히지 않는 운기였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, 말띠면 우리 동자님이 옆에서 지금 계속 시끄럽게 노래 부르고 있어서 말 달리자 <laughs> 죄송해요.
음.
<laughs> 아, 너무 시끄러워. 동자님 그럴 수 있지. 응.
아니, 그게 안 그래. 말띠가 달려야지 뭐 어떡해. 안 그러나. 잘 들어다요. 말띠, 엄마들, 아빠들, 엄마들, 누나들, 누군지 모르겠지만 누나들, 난 누나들 좋아하니까.
<laughs> 미안해요. 개인적인 취향이에요. <laughs> 이쁜 누나 좋아요.
아,
참고로. 자, 우리 말띠 여성분들 동자님이 찝어주고 싶다고 하는데,
24살.
24살.
24살 우리 예쁜, 이모친 누나들. 지금이, 음력으로 4월달이에요, 그지?
네, 맞습니다.
아니지, 오늘 5월 초예요, 이 사람아.
네, 그쵸.
오늘 5월 초인데, 5월달, 6월달 봤을 때는 6월달이 더 좋다.
음.
근데, 6월달에 있어서,
취직이 안 된 사람들이 있다면 취직이 되는 운기이다.
오.
금전이 손재가 일어났다면 금전이 그대로 곳간에 채워지는 시기이다.
네네.
대신 선생님 제가 가만히 있는데도 들어올까요? 한다면 콱 씨 혼나요 씨. <laughs> 어디서 가만히 있는데 기어 들어오겠어요. 뭐 재벌 2, 3세요?
아니, 제발 2, 3, 4도 움직여야 돼.
그쵸.
걔네들도 바지런하게 움직이니까 씨부레 돈 쳐벌고 사는 거야. 이 육실할 것들아.
맞죠.
이런 개씨양놈이기. 아무튼 그래가지고 임오생 말띠분들은 선생님 제가 그거 말고 그러면 승급에 대해서는 어떨까요? 라고 한다면 명예를 얻을 수는 있으나 승급까지는 좀 아쉽다. 나보다 운기가 더 좋을 수 있는 분들에게 좀 뺏겨야 되는 형국이다. 그래서 나는 오히려 올해보다는 내년을 바라보는 게 나을 수 있을 수도 있다.
음.
때에 따라 다르겠지만, 그래서 올 하반기는 임오생 말띠분들은 조금의 사고수가 따를 수 있기 때문에 7, 8월 조금 늦은 이제 7, 8월 또 음력으로 그렇게 했을 때는 사고나 배 아야아야 하지 않게 위장 조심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네네. 네네.
그리고 전반적으로 말띠가 나쁘진 않습니다. 정말 괜찮기는 해요. 허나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말이 있을까요? 라고 한다면은 경오생 말띠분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될 수도 있다.
음.
무오생 말띠분들은 내년에 아홉수잖아요. 근데 아홉수가 들기 전에 올해가 여덟 일적에 하반기를 봤을 때도 무탈하게 흘러갈 수 있는 편인데, 유일하게 조심해야 되는 건 남성분들, 여성분들, 가정이 있으신 분들 특히 남녀 간의 이별수 들어온다.
네네. 네네.
그래서 만약에 법적으로 아주 불법적으로 행위를 하시는 분들, 불륜 남녀들 얘기하는 거예요.
음.
그러면 좀 관재가 타고 들어오으니, 구설이 타고 들어오으니 그건 조심을 하셔야 될 거고요. 그리고 내가 왜 경오생 말띠분들을 찝었냐면 하반기에 심리적으로 불안감이 생겨야 돼요.
아.
나 선생님 지금 열심히 내 최선을 다해서 일도 하고 있고 밥도 먹고 있고 누워서 잠도 자고 있고 친구들 만나고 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외로워야 되고 쓸쓸해야 되고 뭔가 모르게 일 끝나고 오면 뒤에 좀 험한 감? 허무하다? 라는 감정도 좀 들어야 되고 우울증 아닌 우울증에 좀 빠져야 되는 시기가 올 하반기가 될 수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가장 붙잡아야 되는 건 내 멘탈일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.
네네.
직장의 이동수를 물으신다면 나는 직장의 이동이나 혹은 직업적으로 변화는 올 하반기엔 두지 말아라. 별로 안 좋고 탈이 날 수 있다. 롱런하지 못할 수 있다. 그래서 나는 조금 더 하반기를 지켜보고 무사무탈하게 지나가는 것이 가장 베스트일 것이다. 그러면 운기 평탄할 거고요. 말띠가 전반적으로 뱀과 안 맞는 해운년은 아니나 속 시원한 해운년도 아닐 수 있어요.
네네.
허나 우리 말띠분들이 좀 주저앉는 것 같다가도 또 앞만 보고 달려가고, 그리고 어때요? 내 자존심은 강하지만 내가 비위 맞춰줘야 될 사람에겐 비위 맞춰주고, 내가 또 감투를 쓰고 싶으면 거기에 대해서도 굉장히 부단하게 노력을 해왔는데 특히 말띠 여성분들의 운명도 보통은 아니죠. 남성 못지않은 운명을 지녀있기 때문에.
그쵸. 맞아요.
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굉장히 고생을 많으셨지만 올 하반기가 국운이 좋지 않다라고 할지라도 좀 피해갈 수 있는 운기에는 좀 어느 정도 속한다. 말띠분들은. 그러니 주저앉지 마시고 다시 어때요? 달리기도 하시고 평지를 조금 더 넓게 바라보시는 말띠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자, 내가 말띠분들 중에 좀 금전이 들어올 수 있는 말띠가 있을까요? 한다면 갑오생 말띠분들은 오히려 손재가 일어날 수 있는 해운년이다. 남은 하반기가 그래서 사기, 내 지인이든 아니면 갑자기 뭐 어디서 당하는 뭐 전화 요즘 많잖아요. 그 보이스피싱 이 씹새끼들 할 일 없냐 너들?
네네.
개 같은 놈들아. 그래서 그런 것까지 조금은 주의를 하면 너무너무 좋겠다라는 거.
전반적으로 말띠분들 그래도 하반기에는 좀 괜찮은 운기를 좀 가지고 있는 거네요.
맞아요. 그래서 말띠분들께 말씀 전해드리고 싶은 건 만약에 어느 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시거나 할 일이 있다면 올 하반기에는 동쪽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본인이 살고 있는 집을 기준으로요.
네.
그래서 그것까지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왜냐면 올 하반기부터 막 궁뎅이가 들썩거려야 돼가지고 아마 좀 움직이려고 이제 건들건들 하지 않을까 싶어서 미리 말씀드려요. 말띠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 하반기 말띠분들 운세를 봐드렸는데요. 아무래도 저희가 한 분 한 분 봐드린 게 아니다 보니까 좀 다른 부분이 있을 거예요.
그렇죠.
그래서 정말 본인의 운기를 확인하고 싶다면 직접 찾아오시거나 전화점사로 풀어가시면 2025년 을사년 하반기를 정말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